자, 오늘 전당대회에서 대의원 투표 배제, 현역 공천 페널티 강화 이런 주제로 했어요. 제가 좀 이따 자료를 가지고 한꺼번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공, 이 혁신안 발표가 나오니까 대본에 어떤 혁신안인지 도대체 무슨 내용이길래 저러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쟤네들 이 수박들 또 이제 가만히 안 있죠? 이원옥, 이재명의 사당화 또 이런 얘기 하는 거고요. 윤영찬, 이재명 체제를 유지하면 혁신할 수 없어 헛소리 합니다. 그 다음에 조응천, 기존 현역에 대한 페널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선수 많다고 불이익 주면 나이 많으면 투표 제한 것 같다 이러면서 노인 공경 뭐 이런 거, 예, 이런 식으로 프레임 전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 많으면 왜 투표 제한을 해주냐, 이게 무슨 말이죠? 대한노인회 사건을 연상하는 발언을 하면서 김은경 혁신위를 공격하고 있죠. 또 찔리는 사람이 있죠. 또 박지원, 천정배, 예, 불출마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니까 예, 나만큼 민주당에 헌신한 사람 나와보라. 웃기고 자빠졌네. 민주당 뽀갠 사람의 주역이 누굽니까? 안철수랑 손잡고 문재인 대통령 흔들고, 그쵸? 박지원 원장이 민주당에 뭐 이득된 게 뭐 있어요? 어? 노력은 했겠지. 민주당 뽀개는데 최선을 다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간신히 복당 신청해서 간신히 들어왔잖아요. 다시 또 국회의원 나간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정말 이 국회의원이 뭐길래, 예, 저렇게까지 하는지 정말 노욕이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와 이제 이쯤에서 어, 이 김은경 혁신위에 대해서, 예, 김은경 혁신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은경 혁신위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의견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이제 구조를 아예 재건축이 필요할 정도고, 함께 만드는 승리의 경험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일상의 소통 시스템과 소통 규범이 필요하다. 이게 무슨 말이죠? 에스엔에스뿐만 아니라 전자 보팅 시스템을 도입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이거는 당원, 당원이 증가했던 시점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번 대선에서 당원들이 두 배 이상, 이천이십일 년도에 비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두 배 이상 증가를 했다. 그래서 이천팔 년도에 비해서 지금 현재는 백여섯 배에 달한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남자가 한 오십삼 퍼센트, 여자가 한 사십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예, 소통을 했던 내용들을 이제 보이는데 핵심은, 핵심은 뭐다?
현행 대의원제는 바뀌어야 된다 라는 겁니다. 그런 의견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등가성, 전당원이 일 인 일 표를 행사하면 된다. 그리고 대의원들만 모여서 지들끼리만 한다. 그 다음에 아름아름 모여서 대의원을 지명하고 이걸 권력으로 활용한다라는 의견을 청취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는 대안을 만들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현행 전국위원과 구성은 바꿔야 된다라고 하면서 대의원 당원 직선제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핵심은 대의원을 당원들이 직접 보팅으로 뽑는다. 이, 이해되시죠? 대의원을 이 년마다 한 번씩 당원들이 뽑는다. 그 다음에 어, 이 대, 전당대회 대의원 투표를 막고, 그 다음에 중앙위원회에서 대의원, 그러니까 당원들이 선출된 대의원, 대의원의 비율을 높이고, 그 다음에 본경선에서 이 권리당원의 비율을 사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올리는 아닙니다. 결국은 당원이 주인인 당을 만들겠다. 그래서 대의원을 당원의 손으로 뽑기 때문에 지역위원장의 입김이 들어갈 리가 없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까 이원욱 기타 등등 수박들은 난리가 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 이거 설명드리기는 애매하고, 어, 디보팅, 그러니까 전자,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어, 민주당이 전자 보팅 시스템을 도입하면 권리당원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전부 다 개입할 수 있기 때문에 당의 직접 민주주의에 해당하는 내용이죠. 당원들이 실제로 민주당 의사결정 혹은 경선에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전국위원회 권리당원 및 선출 대의원 참여 보장, 그 다음에 지역위원회 권리당원 총회 등을 통해서 권리당원들이 직접적으로 어, 활동하게 되어 있고, 대의원은 그냥 대의원 형태로 지금 하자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보면 어, 이십이 대 총선에서는 기존에 있던 요 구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현역들에 대한 감산 구조를 훨씬 더 세게 만들었습니다. 감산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감산 없음. 이해되시죠? 그래서 하위 삼십 퍼센트, 하위 삼십 퍼센트 미만은 거의 컷오프에 가까운, 예, 그런, 예, 마이너스를 얻게 되어 있죠. 그리고, 어, 국회의원 상시평가 제도를, 제도를 준수해서 이 년마다 한 번씩, 예, 평가를 하는 것으로 제안을 했고, 그 다음에 단수공천 버-, 허용 범위를 최소화해서 이 거의 대부분 복수, 단수가 아니라 복수 경선, 복수 공천으로 해서 당원들이, 어, 어떤 사람이 어떻게 나왔는지, 그리고 그 사람이 무슨 행동을 하고 무슨 사고를 하고 있는지 토론을 통해서 어, 알 권리를 보장하고 당원들이 직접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하겠다는 것이 예, 전략이죠. 그래서 이제 원래 불공정 경선이잖아요. 기존에 있던 국회의원 외에는 권리당원들에게 문자도 못, 못 보내고 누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문자 발송 횟수 및 합동연설회 및 토론회 개최를 횟수를, 횟수와 방법을 정해서 예, 그래서 공정한 경선으로 당원들에게 제대로 된 소식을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에이아르에스 위주로 했지만 이제는 온라인 투표 시스템을 활용하는 것도 제안을 했죠. 어, 그, 그래서 당원 최고위원 권리당원 투표 칠십 퍼센트, 국민여론조사 삼십 퍼센트로 하겠다는 이게 이제 현행이죠. 대의원 삼십, 권리당원 사십, 일반 당원 오 퍼센트, 일반 국민 이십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당대표와 최고위원은 권리당원 칠십, 일반 국민 삼십으로 해서 단순하게 하겠다는 거죠. 예비경선은 오십 대 오십입니다. 권리당원 일 인 일 표 오십, 선거인단 투표 오십, 본경선은 칠십 대 삼십. 굉장히 혁신적이죠. 대의원이 대의원의 역할은 하되 표의 등가성에서 일 인 일 표와 다를 바 없는, 그리고 대의원도 결국엔 권리당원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 인 일 표제나 마찬가지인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김은경 혁신위는 저는 잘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얘기했던 당대표, 최고위원, 당직자 선별할 때 권리당원들이, 권리당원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만들어야 된다. 요게 핵심이다. 제가 생각했던 내용이 반영이 돼서 저는 좀 많이 기쁘더라고요. 어찌됐든 이 김은경 혁신안은 안이 이제 제출이 된 거 아닙니까? 그 제출이 된 거를 이십팔 일 날 예, 박광온이 주재로 하는 워크샵에서 의원들의 의견을 물어본다고 하죠. 그럼 당연히 반대하겠죠. 그럼 이제 당 최고위에서, 당 지도부에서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지를 결정하면 되는 겁니다. 이제 아마 제가 볼 때는 국회의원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은 물갈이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신입들, 이제 이제 정치로 이제 입문하려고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찬스가 왔습니다. 찬스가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박지원 같은 요런 사람들, 예, 요런 사람들이 컷오프 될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렇죠? 오히려 이 신입들이 예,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넓혀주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